안녕하십니까, 지름신입니다. 오늘은 에이제이 셀카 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 제가 잠깐, 잠깐은 아니죠, 출근을 해서 어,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어, 뉴 씨씨 이 점 영 티디아이 블루모션 아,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상시 사륜 에이더블유디고요. 어, 오늘은 찍어줄 사람이 있어서 지금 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방 없앨게요. 제 얼굴은 보기 싫으실 테니까. 뭐 여러가지 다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은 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죽 시트나 어, 여러가지 어, 괜찮은 차량이라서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그 다음에 등록은 아, 아쉽게도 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등록한 차량이에요. 이 정도면 거의 그냥 십오 년식으로 봐주셔야 되는데, 아, 보험이나 차 등록하실 때는 이익을 보신다는 거, 오히려 더 싸요. 십오 년도 일월 일일 날 등록하셨으면 뭐 금액이 아무래도 등록 비용에서 한 이삼십만 원 더 내실 수 있는 건데, 아무래도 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돼 있기 때문에 보험이나 아, 등록하실 때 이익을 보실 수 있다는 거, 어, 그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네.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키로수는 칠만 구백사십사 킬로미터고요. 그 다음에 네, 차량은 이렇게 돼 있지만 내비게이션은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골프를 타고 있는데요. 골프를 좀 비교하면은 서스펜션 조절도 가능하고요. 스포츠, 컴포트 조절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당연히 디에스씨 dual clutch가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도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옵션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 볼게요. 네, 유리는 이렇게, 음, 정말 이렇게 자동으로 내려 이렇게 열리고 닫힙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창, 창문이 잠깐 내려갔다가, 네, 그리고 외부에 나가서 어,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골프, 제, 저도 십사 년식 골프를 지금 타고 있는데요. 이 차도 도, 똑같은 십사 년식이라서 지금 뭐 보여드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반짝반짝 하는데 이게 원래는, 어, 동영상으로 찍으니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고요. 항상 라이트 on 돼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쪽은 지금 타이어가 좀 펑크, 펑크는 아니고 바람이 빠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이렇게 차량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뒷문도, 네, 뒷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네, 시트는 굉장히 좋아요. 이제 그 골프로 치면 프리미엄 등급에 들어가 있는 가죽 시트가 되어 있는, 어, 상태입니다. 네. 예, 썬루프도 당연히 달려 있고요. 네. 이 차량은 오늘 낙찰이 안 된 거 보니까 어, 수요일 날 다시 나오거든요. 크리스마스 끝나고 수요일 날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찰이 가능한, 어, 차량입니다. 네. 예쁘죠? 뒷모양이 신형 씨씨고요. 네. 네, 전동식 트렁크는 없는 모델이고요. 내부는 굉장히 넓습니다. 생각보다 차를 깨끗하게 <laughs> 가져왔네요. 네, 트렁크 공간도 뭐 골프랑은 비교도 안 되게 넓은 편이고요. 네. 네, 참 예뻐요. 그리고 파사트보다는 저는 좀 씨씨를 추천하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가족이 있고 좀 더 넓은 차 원하시면 어, 파사트 가, 가시는 거, 지금 완전 풀 체인지된 파사트는 진짜 추천하고요. 근데 이제 같은 연식에서는 파사트보다는 제가 씨씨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너무 훌륭하고 뭐 네 명이 타시기도 비좁지 않은 내부 공간, 예, 가지고 있어서요. 이 앞을 뭐 다 땡긴 것도 아닌데 충분히 무릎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은 덴트로 피, 펴서 다 작업을 해서, 지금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 상품화가 안 된, 여자로 치면 생어를 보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세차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금 미흡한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 다 처리 가능하다는 거, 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 이제 엔진룸을 가서 보면요. 네, 조금 지, 지금은 지저분하죠. 근데 이, 이 차를, 어, 상품화를 하면 아주 신차처럼 깨끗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여드린 더러운 모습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제 이렇게 좀 지저분하더라도 어차피 이런 것들이 다 채, 세척이 돼서 중고차 시장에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뭐 차, 아, 엔진룸 열었는데 깨끗하다 이게 아니고요. 당연히 다 세척을 해서 이 차가 아무래도 사 년이 된 차기 때문에 가격 대비는 훌륭한 차예요. 그리고 내부 구조도 골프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럭셔리하기도 하고 차량 크기에도 불편함 없으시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 파스, 어, 파사트 아니고 골, 폭스바겐 씨씨 어, 사륜 모델 에, 리뷰를 했습니다. 어, 혹시 수요일날 입찰하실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고 어, 좋은 차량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름신이었습니다.